지금으로부터 8년 전 5월의 이야기. 대학 기숙사에서 살고 있었는데 그 기숙사 정말 굉장했다. 옛날에 전쟁터 자리에서 가깝고 그와 관련된 절이 근처에 있는데 기숙사 옆에 있는 대나무 숲에는 참수한 적의 목을 매장한 무덤이 있었다. 내 방 바로 아래층 방에서는 목을 매 자살하는 일도 있었고, 그래서 영감이 조금이라도 있는 친구는 입주를 하기는커녕 근처까지 오지도 않았다. 기숙사에 입주한 애들은 영감이 없기도 했지만 기숙사에 들어올 때까지 돈 때문에 힘든 삶을 살았던 애들이다. 대부분 기숙사에 들어오고서 2, 3개월이면 재미있는 경험을 한다. 그 해에 신입생이었는데 내 방의 복도 건너편 방에 들어온 사람이 바로 A였다. 그 방은 창문에서 대나무 숲이 보이고 기숙사 내에서도 가장 무서운 체험을 할 수 있는 방이었지만 A는 전혀 신경 쓰지 않는 듯했다. 긴 연휴 중에 있었던 일인데 기숙사에서 한가한 놈들만 모여서 마작을 하기로 했다. 그 안에 A도 있었다.
에이야, 너 슬슬 체험할 때 안 됐나?
체험 벌써 한 것 같아요.
너 전에 그 방에 있던 선배는 창문 열고 자고 있는데 대나무 숲에서 잘린 머리가 날아왔다고 하더라고.
네, 저도 봤어요. 날아오는 거.
어떻게 했어?
딱히 뭘 하진 않았고 그냥 가위 눌린 느낌이 들어서 죽일 테면 죽여보라고 생각했더니 사라졌어요.
여기서 이야기가 끝나면 웃고 넘어갈 수 있었겠지만 A는 5월 말쯤 교통사고를 당해서 4일간 혼수상태에 있다가 죽었다. 목뼈가 골절돼서.